오늘 추석 명절 며칠 앞두고 있는데 살인 사건, 사람이 시체로 발견된 이런 본문이어서 부담이 좀 있습니다만은 말씀을 듣다 보면 이게 명절하고도 꼭 상관이 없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신명기 21장부터 26장까지는 삶을 살다 보면 어디서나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상적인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쟁을 하고 전쟁 포로를 잡은 여성들 중에 내 아내로 삼고 싶은 여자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집을 지을 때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려면 난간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 것인가? 건축에 관한 규정도 나오고요. 돈을 빌려줬는데 이자를 받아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소하고 일상적인 문제까지 세세하게 열거하면서 세심하게 배려하신다 하는 사실이 놀랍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해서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세부적인 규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작고 사소한 문제들까지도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아름답고 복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니, 나 혼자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면 됐지 다른 사람들이야 어떻게 되든 나와 무슨 상관인가 하는 이기적인 생각을 철저히 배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다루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살인 사건이 일어난 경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피살된 시체가 들에 버려진 채로 발견이 됐는데 그 죽인 살인범이 누군지 알지 못하는 미제의 사건이 발생한 경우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룩한 땅에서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백성의 공동체 안에서라도 이런 끔찍한 범죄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데도 불구하고 이 땅은 완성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죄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면 모든 죄에서 벗어나서 늘 승리하는 생활에 이를 수 있다. 성경은 그렇게 약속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거룩하게 되었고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게 되었지만 완전히 거룩한 존재가 이 땅에서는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죄와 투쟁하면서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풀어놓게 되면 죄에 미혹되기 쉽다는 사실을 먼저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공동체 안에 이렇게 무섭고 끔찍한 사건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 말씀은 누가 범인인지 모르지만 내가 범인이 아니니까 나는 그 범죄와 아무 상관이 없고 아무 책임도 없다라는 생각은 옳지 않다는 거예요. 본문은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 이스라엘의 장로와 재판장들이 시체가 유기된 장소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소에서 동서남북으로 거리를 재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어딘가 판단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살인죄에 대한 책임을 시체로부터 가장 가까운 성읍의 구성원들 전체가 이 사건의 책임을 공동으로 나누어서 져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좀 너무하다, 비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생각해보면 이게 그렇게 비합리적이지가 않습니다. 오늘날에는 뭐 살인을 저질러도 자동차 트렁크에다가 뭐 비닐봉지에다가 뭐 여행 가방에다 담아가지고 뭐 이런 이야기들 가끔 언론에 나오죠. 몇백 킬로미터 가가지고 산속에다가 암매장을 하고 뭐 그 저수지에다가 던져놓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때는 지금 3500년 전 얘기입니다. 자동차도 없었고요. 살인을 저지르면 자기 혼자서 스스로 운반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대낮에 시체 운반 못하겠죠? 깊은 밤에 몰래 날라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하룻밤 사이에 시체를 가지고 먼 거리를 인도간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살인범을 알 수 없는 미제의 살인사건에 대한 책임을 그 시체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성읍 공동체에 돌린다. 이것이 상당히 합리적인 것이죠. 따라서 시체에서 거리가 가장 가까운 성읍에 있는 장로들은 살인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속죄의식을 행해야 했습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은 아직 부리거나 멍에를 메어보지 못한 어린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어디로 가느냐? 물이 항상 흐르고 있고 그 주변에서 농사를 한 번도 짓지 않은 골짜기로 데려가서 그 암송아지의 목을 꺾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목이 꺾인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으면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라고 합니다. 본문 7절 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죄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거기까지.
이렇게 하면 그 피 흘린 죄를 용서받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이 규례가 갖는 의미는 이렇습니다. 한 공동체 내에서 범죄가 일어나게 되면 그 지은 범죄자를 색출해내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죄가 그 공동체 그곳에 터를 잡고 뿌리를 내리고 열매 맺지 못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느냐 짓지 않았느냐의 책임 소재만 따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곳에 그 공동체에 죄가 들어왔으면 그 공동체가 다 함께 책임을 통감하고 빨리 이 죄를 몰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군대에 가면 연대 책임이다라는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죠. 한 명만 잘못해도 다 같이 기합을 받습니다. 제가 사관학교에서 훈련받고 있던 시절에 추석 때 요때로 기억하는데 그 부모들이 이제 면회를 오죠. 그 부모님이 오셔서 주신 음식물을 어떤 제 동기 하나가 그걸 가지고 왔어요. 다 그렇습니다. 군대 가면 초코파이가 그렇게 맛있고 뭐 이런 이거 그냥 하나 가지고 관물대에다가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넣어놨다가 규칙이 있거든요. 내무실 내에 외부 취식물 반입 금지. 이거에 이제 걸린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이 딱 걸렸는데 전체 동기들이 다 연병장에 집합을 해서 밤새도록 그날 밤 한 잠도 못 자고 밤새도록 구르고 구르고 또 굴렀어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전쟁터의 전쟁 상황에서 한 사람만 잘못해도 전체가 죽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뼈저리게 배우게 되는 것이죠. 과거의 신학자들 죄 문제를 주로 하나님과 개인 간의 1대1의 문제로만 다루었었습니다. 그런데 1차 대전, 2차 세계대전 같은 양차 세계대전과 크고 작은 전쟁들을 겪으면서 이 죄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개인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죄가 집단성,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됐어요. 죄는 공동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혼자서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해서 나는 죄에 대한 책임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살인죄에 대한 책임을 그 죄가 발생한 공동체 전체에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현대에 와서는 아주 많이 약화됐어요. 다들 내가 그 죄를 짓지 않았으면 그만이라 하고 하는 개인주의자가 되어서 내가 속한 사회, 내가 속한 시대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책임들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둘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놔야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지 않겠느냐. 신자된 사람의 책임이 혼자만 정결하고 혼자만 죄를 짓지 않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물리쳐야 할 책임도 있다는 말씀인 것이죠. 본문 3절과 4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불이지 아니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다소 좀 복잡한 이런 규례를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은 뭘까요? 왜 하필 어린 암송아지의 목을 꺾어서 죽이도록 하고, 그리고 그 장소가 왜 꼭 물이 항상 흐르고 농사를 지어보지 않은 골짜기에서 하라고 하실까요? 이렇게 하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새끼를 낳을 수 없는 어린 암송아지의 목을 꺾는 것은 또 다른 죄악을 잉태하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물이 항상 흐르고 농사를 지은 적이 없는 골짜기에서 하라는 것은 빨리 이러한 죄악을 흘려보내라 라고 하는 뜻인 것이죠. 죄가 그 공동체 안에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피살된 시체가 발견되었는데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시체가 발견된 인근의 성읍과 이 사람이 아무런 상관이 없고 거기에 이 사람을 죽이는데 관여한 사람이 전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그 성읍의 장로들이 모여서 어린 암송아지를 취하고 물이 항상 흐르고 농사를 지어보지 않은 골짜기로 끌고 가서 목을 꺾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빕니다. 이것은 살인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얼마나 경계하면서 몰아내어야 할, 우리 공동체에서 완전히 추방해야 될 죄인지, 그 공동체가 들고 일어나서 벌벌 떨면서 무서워하고 그 일을 심히 부끄러워하면서 다시는 우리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애써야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남이 지었다고 하더라도 언제나 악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정의로운 공동체, 억울함이 없는 공동체, 죄가 조금도 자리 잡지 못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마저도 불의와 타협하게 된다고 하면, 교회마저도 적폐 세력 같은 존재가 된다고 하면 이 사회는 아예 소망이 없습니다.
별세하신 한신교회 이중표 목사님께서 예전에 그 국가 조찬 기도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좋지 않은 기도회라고 많이 하는 그 대통령하고 국회의원, 정치인들 이렇게 모아놓고 1년에 한 번씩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자리인데, 이제 목사님들이 교체하면서 그 원로급의 목사님들이 가서 그날 메시지를 전하죠. 이중표 목사님께서 생전에 그 김대중 대통령 내외분 앞에서 그 설교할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있으셨는데, 유명한 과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이야기를 예화로 드신 적이 있습니다. 이 아인슈타인 잘 아시듯이 상대성 원리를 발견한 위대한 과학자지만 독일 과학자죠. 기독교인은 아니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오히려 이 교회는 아주 연약한 사람들, 나약한 사람들만 가는 곳이라고 비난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아인슈타인이 한참 활동을 하던 나이에 독일의 나치, 히틀러가 이끄는 나치즘이 일어나게 됐어요. 게르만 민족이 이 세상에 가장 우수한 민족이고 유태인들은 없애야 되는 나쁜 민족이고, 그래서 홀로코스트 600만 명이나 되는 유태인들을 갖은 방법을 통해서 학살하고 비누공장 비누로 만들고 이런 일들을, 잔인한 일들을 이 독일 사람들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런 일이 벌어질 때 대학의 지성인들이 그 히틀러의 나치에 대해서 항거할 거라고 기대했다. 그러나 대학 교수들이 즉시 나치즘에 무릎을 꿇고 아첨을 했다. 그들은 나치즘이 주장하는 잘못된 인종 이론을 마치 옳은 것인 양 떠들어댔다. 또한 나는 신문과 언론인들에게 기대를 했다. 그런데 신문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필봉을 내려놨다. 그런데 오직 교회만이 독재자에 항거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줄지어 감옥으로 향했다. 나는 교회에 한없는 찬사를 보낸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긍지와 자부심이 느껴지십니까? 한국 사회, 지금 21세기 한국 사회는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아낌없는 찬사를 보낸다 할 것 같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크게 반성을 해봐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사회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져야 할지 깊이 생각하고 행동해 봐야 됩니다. 죄악은 내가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와 상관없이 한 곳에 심어지고 자리를 잡으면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죄악이 그 사회의 문화와 관습으로 자리를 잡으면 그 큰 흐름을 거스른다는 것이 어느 개인으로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 함께 죄악의 물결에 휩쓸려서 떠내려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TV의 드라마나 영화가 얼마나 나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예전에는 우리 사회가 이렇게까지 성적으로 문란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날마다 TV만 켜고 극장에 가서 보면 보는 장면마다 불륜이고 혼외정사 장면이고, 특히 여러분, 특히나 주부 여러분, 아침 드라마 좀 보지 마세요. 자꾸 그런 거 보다 보니까 우리도 무감각해지는 것이죠. 예전엔 젊은이들이 끓는 정욕을 못 이겨서 혼전의 성관계를 혹시 갖는다고 하더라도 부끄러워서 쉬쉬했습니다. 이제는 그게 무슨 자랑거리라고 방송까지 나와서 대놓고 떠들어대더라고요. 결혼 전에 뭐 애를 갖는 것이 혼수 준비라나 뭐 이런 소리들을 그렇게 부끄러운 줄 모르고 해댑니다. 이 얼마나 참담한 세태입니까? 이 지경이 되도록 손 놓고 방치한 우리는 과연 책임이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죄악들이 흘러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의 책임을 유기하고 외면하고 있는 동안에 죄와 부패가 우리의 안방에까지 치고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본연의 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한 사회에서도 한 가정에서도 신앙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죄악의 흐름을 틀어막고 버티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 물들고 다 무너지고 휩쓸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금 마음이 조금씩 들뜨고 그런 이야기인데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우리 가정에도 한번 이 말씀을 좀 적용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책임을 지는 공동체. 성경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모델이 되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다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가족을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기 위한 버팀목의 역할을 어떻게 감당했는지 욥기 1장 4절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자녀들이 전날 생일 파티를 벌이다가 혹시라도 흥이 젖은 기분에 잘못을 범했을까 봐 아침이 되면 자녀들 불러다가 일일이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욥이 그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지켜나가는 버팀목의 역할을, 믿음의 가장 역할을 든든히 지켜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자녀들에 대해서 아니 지들 믿음은 지들이 각자 알아서 하는 것이 내가 어떻게 하겠나 하면서 내버려두고 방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도살장으로 끌려 들어가는데도 내버려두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어서 제가 말하기가 그렇지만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아들놈, 좀 아까 여기서 베이스 기타를 치던 아들 녀석이, 이제 둘째 녀석은 저 고등부에 있으니까 제가 뭐 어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큰아들 녀석은 맨날 여기 와서 있으니까 이제 제가 잘 감시를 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지. 키도 커가지고 저 뒤에 있어도 딱 이만큼 올라와 있어서 잘 보여요. 지지난주에 됐는데 11시 반 예배 아닙니까? 이 예배가? 저희 집이 여기서 걸어서 10분도 안 걸리는데 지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혼났습니다, 저한테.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지난주일 바로 되기 전 토요일 날 밤에 제가 너 지난주에 지각했어. 빨리 일찍 자고 딴짓하지 말고 일찍 자고 그 컴퓨터 그 스마트폰 좀 그만 붙잡고 있고 일찍 자라. 그랬더니 그날은 그건 안 붙잡고 기타를 붙잡고 있다가 또 뭐 새벽 1시 넘어서 그렇게 또 잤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다음 날은 그래 너 그러면 지각한다, 혼난다 그랬더니 아, 지각을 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고 뭐 그래요. 지각은 안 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제가 강단에 딱 올라오자마자 딱 제가 설교를 시작도 안 했는데 딱 이렇게 고개를 드니까 벌써 졸고 있는 거예요. 그 여러분 얼마나 맥 빠지는지 아십니까? 강단에 딱 올라오자마자 제가 설교를 한 10분, 20분쯤 했는데 하면 제 책임이 좀 있어요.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러면 제 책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날 밤에 지난주에 그 장례식장까지 갔다가 밤에 늦게 들어가서도 그래서 또 불러갖고 제가 또 혼냈어요. 뭐라 그랬냐? 장을 지지자 우리. 그랬더니 아니 내가 지각을 하면 장을 지진다 그랬지 언제 졸아서 장을 지진다고 했냐고. 그렇게 제가 혼을 냈어요. 그러고 났는데 주중에 이제 제가 그 재정부에서 저에게 이제 헌금 현황 이거 보고를 해주는데 제가 다른 사람은 안 봐도 제 아들이 헌금을 잘하고 있는가를 꼭 봅니다. 봤더니 주일 헌금이 얘가 매주 드리기로 자기 용돈에서 떼서 매주 드리기로 약속을 했던 그 금액이 안 되는 거예요.
6,000원씩 드리기로 올해 이렇게 했는데 4,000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그걸 가지고 또 늦게 봐가지고 제가 하루 이틀 전에 또 제가 추궁을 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아빠, 제 용돈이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제 통장 잔고가 0입니다. 제 남아있는 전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이거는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은 것입니다. 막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네 전 재산을 드렸다고? 하나님 앞에 드릴 건 미리 딱 떼놓고 그 다음에 내 생활을 했어야지. 네가 쓸 거 다 쓰고 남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거지냐? 너 커피 한 잔도 마셔도 5,000원, 6,000원씩 주고 마시면서 이거 가지고 되겠냐? 제가 또 혼냈어요. 여러분, 저 이제 집에 가면 혼날지도 몰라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하는 것은 목사네 아들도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는 어떨지 저는 좀 궁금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죄악의 오염이 밀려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을 좀 더 넓게 좀 적용을 해서 추석 명절을 앞둔 우리 가정 공동체에다가 한번 좀 조금 가볍게 한번 적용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제자 경향신문에 이런 제목의 기사가 실렸더라고요. 제목이 특이해서 제가 자세히 봤는데, 딸 같은 며느리 그런 건 없다. 기사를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최장 열흘간의 추석 황금 연휴가 시작됐다. 며느리들은 긴 연휴가 반갑지만은 않다. 이미 며느리들의 귓가에는 연휴도 긴데 좀 더 쉬었다 가라 라는 시어머니의 음성이 들리는 듯하다. 쉬었다 가라. 그러나 2박 3박 오래 머무를 자신이 없다. 시어머니의 말처럼 며느리가 시집에서 마음 편히 휴식을 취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아들인 남편이 소파에 누워 TV를 보는 동안 며느리인 아내는 부엌일을 도맡아 해야 하는 기울어진 풍경은 올해도 여전하다. 모두가 함께 즐긴다는 추석 밥상에는 밥상을 차리는 사람과 밥상을 받는 사람이 명확하게 구분된다. 딸 같은 며느리라며 친밀감을 내세워도 며느리는 결코 딸과 함께 자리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다. 물론 남편들도 마냥 명절을 즐기는 것은 아니다. 명절마다 명절 증후군을 호소하는 아내들의 목소리가 높아지자 최근 들어 명절이 편하지 않다며 괴로움을 토로하는 남편들이 늘었다. 일을 도우러 부엌에 들어가면 어머니가 만류하고 혼자 편히 있자니 아내의 눈치가 보인다. 명절 후 고스란히 자신에게 쏟아질 아내의 불만도 두렵다.
우리 가족 공동체 안에서 해마다 반복되는 이런 사연이 올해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의 가정에서는 좀 개선이 되면 안 될까요? 가정의 일을 함께 책임지고 함께 나누고 함께 즐기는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추석에 어느 마을 입구에 이런 현수막이 붙어서 화제를 모았었죠. 애미야 어서 와라. 설거지는 시아버지가 다 해주마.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아버지들 부담이 가실 텐데 좀 더 건강한 가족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 추석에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있답니다. 시어머니들 이런 말 하시지 말랍니다. 며느라기가 할 건데 네가 뭘 할 줄 안다고 전을 부치고 앉아 있어. 아들에게. 곧 있으면 내 시누이 올 건데 좀 더 있다가 보고 가야지. 그 지금 시누이 자기 딸은 저쪽 시댁에서 이미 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며느리는 못 가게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원칙이 틀립니까? 다들 즐거운데 며느리만 죽어나는 추석이 아니라 책임을 함께 지고 좀 짐을 같이 나누면서 며느리도 함께 즐거운 그런 추석을 만드는 모범적인 가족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한 가지 예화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옛날 어느 나라의 왕이 자신의 공주를 너무나 사랑해서 공주가 좋아하는 곰인형, 토끼인형 이런 인형을 많이 구해줬대요. 공주가 인형을 좋아해서 맨날 끌어안고 놀고 잘 때도 끌어안고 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공주가 폐결핵에 걸려서 죽게 됐어요. 음식도 좋고 환경도 좋고 위생도 좋은 이 왕궁에서 어떻게 공주가 폐결핵에 걸리게 됐는가? 왕이 애통해하면서 조사를 하고 나서 원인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왕은 자신의 왕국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잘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 밖에 있는 가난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이 원래 폐결핵이 주로 후진국병이라고 그러죠. 가난한 나라 병이라고 하죠. 폐결핵에 많이 걸리게 됐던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폐결핵에 걸리니까 숨이 차서 힘든 노동은 못하고 기껏 한다는 게 인형을 만들어서 봉제 일을 하면서 먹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침을 콜록콜록 하면서 인형을 만들었으니 이 결핵균에 감염된 인형이 공주에게까지 들어가게 되고 이 공주가 폐결핵에 걸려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왕은 내가 성중에 위생을 잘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윤택하게 지내면 그래 나도 내 딸도 늘 건강하고 괜찮으리라고 생각했지만 그가 돌보지 않았던 가난한 폐병 환자들로 인해서 결국 자기도 사랑하는 공주를 잃게 되는 끔찍한 피해를 당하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나만 괜찮으면 다 괜찮다 하는 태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가 정의로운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함께 책임을 지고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서 이 사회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삶의 자리 구석구석에서 적용하며 실천해 나가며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주시는 건강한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